대한민국 소파의 블루칩으로 떠오르는 펜다소파. 19년도에는 환경부에서 인증한 유일한 친환경 소파 브랜드로 자리 잡았는데요. 오늘 펜다 대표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가족들의 건강과 편안함을 책임져 주실 펜다 소파의 김창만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예.
<laughs> 네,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께 우리 대표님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저는 펜다쇼파 김창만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laughs> 네, 그럼 인터뷰 시작 전에 우리 펜다 소파는 이런 브랜드다.
<laughs> 네. 네.
제가 좀 갑작스럽게 이행시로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음.
<laughs> 자, 그럼 펜.
음. 아, 편하게 더 정직하게.
아, 펜하게.
예, 아니, 우리 경상도는 편하게 합니다.
<laughs> 네.
보면은.
아.
실제 편하게인데, 아, 편하게 더 정직하게.
네, 그러면 다.
네. 다 함께 펜다쇼파에서 즐거운 연말 보내세요. 사랑합니다. <laughs> 괜찮습니까?
아, 너무 잘하셨는데요.
아, <laughs> 갑자기 무릎 떨리네.
이렇게 애교까지 많으시고. <laughs>
예.
아, 정말 대표님 순발력도 너무 넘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laughs> 자, 그럼 펜다 소파가 언제 브랜드 런칭이 됐나요?
네. 저희들이 한 14년도 7월 달에 저희들이 브랜드를 이제 론칭했고, 그동안 저희들도 한 6개월 가까이는 준비 과정을 거치면서 본격적으로 론칭은 2015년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펜다라는 의미가 좀 있으시기 때문에 이름을 지으셨을 것 같아요.
예,
펜다의 의미는 뭔가요?
저희들이 이제 가구업계에서는 좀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어떤 의미를 부여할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다가, 그 산악에 펜다라는 식물이 있습니다. 작은 어떤 식물이지, 선인장이지만은 굉장히 어떠한 선인장보다 더 생명력이 굉장히 긴 식물 이름, 펜다라는 걸 이제 연상을 했던 것이고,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가 작게 시작했지만은 우리가 또 끝은 장대하리라.
아. <laughs>
그런 어떤 또 단어도 생각하면서, 그래서 펜다라고 저희들이 짓게 되었습니다.
정말 말하기도 쉽고 기억하기도 쉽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자, 그러면 이 정말 수많은 가구 브랜드들이 많잖아요.
네. 네.
펜다 소파만의 장점 말씀 좀 해주시죠.
저희들은 장점은 딱 세 가지를 두고 저희들은 만듭니다. 하나는 가죽, 그 다음에는 이제 나무, 이제 접착제지 부분인데, 이제 제일 아까 방금 이야기했던 첫 번째 게 가죽 같은 경우에서도 우리 옷이나 가죽이나 원단이나 똑같은 거예요.
네.
보면은 우리가 옷도 보면은 원단이 좋아야지만이 몇 번 세탁을 해도 옷의 변형이 없어지는 거예요.
네.
보면은 소파 같은 경우에서도 만들어 놨는 부분이 소파 원피가 좋지 않으면은 소파에서도 여러 가지의 가죽에 대한 어떤 게 외관상 보이는 변형이 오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쵸.
다들 어디 가도 자사들의 가죽은 제일 좋은 거 쓴다고 이야기를 해요. 보면 그거는 전문가도 가죽은 모르는 겁니다. 그걸 제대로 아실 것 같으면은 가죽은 현미경으로 봐야지만이 정말 이 가죽이 좋다 나쁘다라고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제가 현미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 저희들이 가죽이 좋은 부분인지.
네.
자, 여기 제가 현미경가 지금 200분의 1을 갖다가 보는 현미경인데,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제가 현미경으로 대보면은 지금 여기 구멍이 보이죠?
네.
가죽이 또 다 숨구멍입니다. 예.
가죽에도 이렇게 구멍이 있네요. 피부처럼.
그렇죠. 그러니까 뭐 통기성이 좋아야지만이 가죽의 내구성이 촉촉하고 부드러운 부분의 내구성이 길어진다는 것입니다. 또 이거는 그렇죠.
정말 구멍이 없네요.
이거는 이제 국내 가죽이면서 이제 통가죽 해도 보면 또 다 구멍이 안 보이죠.
그러네요.
이런 가죽들이 시중에 있는 거의 90%가 이런 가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면은 우리 고객님들 중에서도 정말 국내의 어떠한 가구 매장이든 소파 전문 매장에 다녀도 이렇게 현미경으로서의 가죽의 품질의 우수성을 이야기하는 데는 펜다 외에는 없는 부분입니다. 그만큼 저희들이 가죽에 대한 퀄리티만큼은 제가 최고로 어떻게 자신하는 부분이고요.
저도. 네.
그리고 우리가 또 같은 이태리 가죽이지만 여기 대보면은 이건 아까 우리가 봤던 국내 어떤 게 통가죽보다 더 못하게, 더 밋밋하게 보이는 것이죠.
그러네요. 네.
이런 부분이 우리가 홈쇼핑에서 이야기하는 이태리 가죽이면서도 4인용인데 100만 원대 초반에 판매하는 가죽. 그래, 이태리 가죽이라고 하면은 다들 좋은 줄 알지만 실제로 좋은 부분은 원피가 좋아야지만이 그만큼 그 가죽이 좋은 부분인 것입니다.
그쵸. 저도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확연하게 느껴지네요.
예, 그렇습니다. 보면은.
네. 대표님, 그럼 이렇게 제가 눈으로 가죽을 확인해 봤는데, 그럼 제 가방도 좀 한번 가죽을 비교해서 보는 건 어떨까요?
네. 와, 가방이 샤넬이네요.
<laughs>
이왕 갖고 온 김에 또 저희를 한번 또, 예, 저희들 가죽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도 숨구멍이 보이죠?
어, 네, 여기 보니까 구멍이 다 보이네요.
예, 이 구멍이, 예.
근데 이렇게 명품이랑 똑같은 거의 숨구멍을 낸다는 건 굉장히 큰 퀄리티가 좋다는 거네요.
예, 그래, 저희는 가죽 하나만큼은 제가 꼭 이태리에 가서 늘 어떤 게 확인을 하고, 그래서 저는 이 가죽에 대한 만큼은 굉장히 저는 좀 철두철미하게 관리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네.
예, 여기 있습니다.
네. <laughs>
이제 아까 이제 이야기했던 두 번째가 저희들이 우리가 사람 몸이 지탱해 주는 것은 뼈가 뭐 사람 몸을 지탱해 주는 것이고, 소파는 나무가 소파를 지탱해 주는 겁니다.
네.
지금 우리가 팔만대장경이 어떤 나무로 만드는지 아십니까?
잘 모르겠는데요.
팔만대장경이 자작나무로 만듭니다. 왜 자작나무로 만드느냐 하면은 자작나무는 나무벌레들이 서식하지 못하는 나무인 부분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뭐 치약에 어떻게 들어가는 주성분이 자일리톨, 자일리톨의 주성분도 자작나무인 것입니다.
자일리톨. 네.
그만큼 자작나무는 북유럽 같은 경우에서도 가구용 쪽으로 쓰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서는 어린이 가구용으로 많이 쓰고 일하는데 저희들은 자작나무를 소파 안 내부 자재로 저희들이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만큼 자작나무에서 나오는 피톤치드라든지 좋은 성분이 늘 우리가 가정에 앉아 있으면서도 그런 부분을 접할 수가 있고 하기 때문에 저희들은 속자재를 그만큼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것이고요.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접착제. 실질적으로 소파는 지금 우리가 앉아 있는 이 소파는 무수한 접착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보면은 생각보다는 예, 정말 이게 다 붙이는 것도 접착제로 다 붙이는 것이거든요.
전 처음 알았네요.
그러니까 저희들의 접착제는 네덜란드의 사바, 독일의 와콜, 수성 접착제를 사용을 해서 만들기 때문에 저희들 소파는 어떤 그 친환경에 굉장히 가깝게 가는 부분이고, 그래서 저희들 4월 달에 또 친환 그 환경부 장관상 받기도 했던 부분이죠.
대표님, 전 세계에 정말 수많은 가구 브랜드와 소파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그럼 펜다 소파만의 차이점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들은 딱 세 가지의 어떤 차이점을 두고 있습니다. 일단 소파는 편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희들은 이제 소파가 보통 불편하면은 소파에 앉아 있지 않고 거의 소파를 기대해서 앉습니다. 저도 사실 소파를 하기 전에는 소파가 좀 많이 불편했기 때문에 소파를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소파를 이렇게 기대고 이렇게 많이 앉아 보면은, 예, 그래 보면은 저도 이렇게 소파 생활을 해봤기 때문에 아, 이거 왜 소파가 불편할까 생각하면서 아, 진짜 소파는 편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제 그 먼저 어떤 저희들이 기준을 둔 것이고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두 번째는 스타일이 이뻐야 된다.
그쵸. 미관상 보는 것도 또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현관문을 열고 딱 들어가면은 제일 먼저 보이는 게 거실입니다.
네.
거실에서 인테리어의 70% 차지하는 것이 소파거든요. 소파가 이뻐야지만이 집에 들어오면은 굉장히 또 일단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들은 일단 두 번째는 소파는 스타일리시하게 이뻐야 된다라는 거. 그걸 두 번째로 생각하는 거고요.
제가 진짜 한눈에 봐도 한국 가구 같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저희들이 주로 이제 모든 디자인은 유럽에는 독일, 이태리 쪽 디자이너들과 공유를 해서 저희들 소파를 만들기 때문에 타사에 비해서 좀 디자인스러운 부분은 좀 많다라고 좀 말을 많이 듣습니다.
그렇군요.
<laughs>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안정성.
<laughs> 네.
실질적으로 우리가 소파는 온 가족이 안고 기대고 눕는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소파, 우리가 고객분들은 잘 모르지만은 소파에서 일어나는 유해 물질이 실내 환경 오염의 최고의 주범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는 사시사철이 뚜렷하기 때문에 여름에는 괜찮아요. 여름 같은 경우에 우리가 환기를 시키기 때문에 큰 문제는 되지는 않는데, 특히 겨울 같은 경우에서는 밀폐되어 있는 공간이고 또 보일러를 띄우는 우리 문화이다 보니까 소파는 한 가지 자재를 가지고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네.
약 한 20여 종의 자재를 가지고 소파가 하나가 나오기 때문에 이 자재들은 집안의 어떤 박테리아라든지 곰팡이가 또 집먼지 진드기가 서식하기가 굉장히 좋은 환경입니다, 보면은. 그리고 우리가 보통 소파에 이렇게 축 앉았을 때에 이 밑에서 나오는, 위에서 또 올라오는 이 통기성에 대한 좋지 않는 어떤 유해 물질을 갖다가 우리가 다 마시게 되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집안에 이제 면역성이 좀 떨어지는 아이들, 또 어른들, 어르신들.
네. 어르신들, 네.
그리고 저도 또 소파가 예전에는 저도 그렇게 몰랐을 때는 소파에 앉으면 계속 간질고 이랬었거든요, 보면. 그리고 소파에서 일어나는 유해 물질이라 생각을 못 했었는데, 저희들 이제 소파를 진행을 하고 외국에 나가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소파에서 일어나는 유해 물질이 너무 심각하다는 것도 이제 제가 알게 됨으로 해서, 아, 정말 소파는 좀 친환경적인 소파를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저희들 모든 안에 들어가는 자재들은 최대한도로 저희들 친환경적인 제품들만 선별해서 만듭니다.
네, 전혀 못하죠.
그래 안정성, 그리고 세 가지입니다. 즉 말해서 편해야 된다, 스타일리시해야 된다, 안정성이 있어야 된다.
네.
그 세 가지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는 이 환경과 관련된 상도 받으셨다고요?
예, 예. 저희들이 올해죠.
네.
4월 달에 환경부 장관으로부터 해가지고 저희들이 환경부 장관상을 받게 됐습니다.
정말 대표님이 그만큼 신경 써오시고 고집하셨기 때문에 아마 받을 수 있었던 상이 아닐까 싶네요.
예. 제가 좀 제일 자부심 느꼈던 부분이 정말 제 이 진정성을 이렇게 또 국가에서 알아준다는 것에 대해서는 정말 저는 굉장히 좀 자부심을 많이 느끼고 어디 가도 그 부분 꼭 좀 자랑합니다, 보면은. 예.
네, 아마 소비자들도 그런 상이나 또 대표님의 철학을 아마 보신다면 정말 믿고 소파를 구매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네. 예. 예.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본사 같은 경우에서는 공장 바로 옆에 저희들 매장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오시면은 정말 당신네들이 친환경 환경부 장관상을 받을 만큼의 홈페이지에 보는 원자재 그대로 썼는지 안 썼는지를 저 고객님 들어오면은 꼭 공장도 같이 들려가지고 만드는 과정을 전체 다 봅니다, 보면. 그러면서 그분들도 굉장히 한번 저희도 공장을 견학을 하고 일했던 분들은 굉장히 저희들한테 신뢰적인 부분을 더 많이 느끼고 오래 가면서 또 구입하고 가면서 또 너무 감사하다고.
네, 맞아요.
아, 그래서 사실 좀 많이 더 씁니다. 예.
네, 이렇게 전체 제작 과정을 볼 수 있다는 거는 쉽지가 않거든요.
뭐 전국에서는 뭐 저희들 펜다밖에는 없을 거로 봅니다. 왜 그만큼 좋은 자재 쓰니까요. 예.
<laughs> 네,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공정하게 보여주지 않는 건가 싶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럼 대표님 다른 차이점도 또 있을까요?
다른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근데 그걸 타사하고 차이가 난다고 하면은, 뭐 쉽게 간략해서 뭐 하청업체들이 많이 없다라는 거. 저는 거의, 예, 저희들 자체 내에서 만들어 나오기 때문에 종류는 조금 작다라는 부분이고, 가격은 저희들이 타사보다 조금 더 비싼 이유는 좋은 자재를 그만큼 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고요.
거의, 네.
아까 방금 우리가 샤넬 가방하고 가죽만 비교를 해도 저희들 가죽 같은 경우에서는 거의 강남 이쪽에서 판매할 수 있는 그 정도 퀄리티가 되는 소파를 만들기 때문에 차이점이 있다고 하면은 그거 두 가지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 네. 펜다 소파가 거의 자체 제작까지 다 마무리를 짓네요.
예, 맞아요. 예, 저희는 모든 원자재를 직접 수입하고 직접 만들고 저희들이 직접 판매를 하기 때문에 퀄리티 높은 거를 저렴하게 판매하지 저렴한 걸 만드는 회사는 아닙니다.
네, 그럼 최초로 이 펜다 소파가 또 해외로도 역수출을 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지금 저희들이 올 9월 달부터는 베트남 쪽에 저희들이 수출이 들어갔고요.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
그러고 10월 달에는 아마존에 저희들이 이제 등록이 돼가지고 아마존 쪽에서도 저희들이 판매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이제 내년 1월 달에는 저희들 LA에 또 직영점이 또 오픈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우리는 수출하는 회사로서의 국위선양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앞으로의 펜다 소파를 정말 기대해도 되겠네요.
예. 기대하셔도 됩니다.
네.
예. 2020년 아까 제가 이야기 드렸듯이 소파의 가죽, 그다음에는 나무, 그리고 이제 접착제인데, 실제로 소파에 보면은 요런 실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들은 2020년 신상품부터 시작해서 이 실 자체에도 저희들이 독일산, 예, 실을 사용하는 부분입니다.
네.
현재 우리나라의 거의 100%가 실이 처음 사용할 때 괜찮은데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약간 어떤 게 솜털처럼, 예, 헤어지고 솜털처럼 약간 일어나요, 보면은.
네, 좀 해지죠?
보면은 그 작은 부분이지만은 소파의 퀄리티를 약간 좀 떨어뜨려요, 보면. 지금 독일산 실 같은 경우에서는 그만큼 내구성도 강하고, 물론 가격은 몇 배로 더 비싸겠지만은 그 제품의 퀄리티를 그 봉제 하나에서부터 저희들이 지켜나가려고 하는 부분이고요.
맞아요. 자, 그러면은 제가 듣기로 2020년에 또 펜다소파가 신제품을 준비 중이라고 들었거든요.
예. 예, 예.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들은 이제 소파는 이만큼 하면은 저희들이 충분하게 원자재에서는 충분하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실제 우리가 가정에서 또 제일 많이 거실 다음에 제일 많이 또 활용하는 공간이 어딜까요?
아, 안방이 아닐까요?
안방입니다. 예. 우리가 매트리스는 뭐 에이스 침대, 시몬스, 실리, 뭐 템퍼 많이 이렇게 있지만은 침대 프레임은 따로 보면은 브랜드를 걸고 하는 회사는 없습니다. 단지 저희들은 그래서 소파 만들듯이 침대 프레임도 정말 친환경적이고 또 디자인도 이쁜 그런 저를 만들기 위해서 2020년도에서는 침대 프레임을 저희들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 2020년에 펜다소파 또 다양한 범위로 확장을 늘리고 있는데 정말 기대가 되네요.
그렇죠. 예. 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예.
네, 지금까지 펜다소파의 김창만 대표님과 함께 불량 소파와 소파의 모든 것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